여러분 반갑습니다. 점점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해머드릴을 가지고 나와봤어요. 전동공구 리뷰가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 이 제품은 문의를 많이 받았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이제서야 리뷰하게 된 점 조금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해가 될 것 같아. 이거를 왜 문의를 많이 하셨는지 제가 지금 이해가 가거든요. 스펙 값이 재밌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국내 기업이죠. 계양에서 만드는 디디 십육 비엘과 디엠 십육 비엘입니다. 드릴 드라이버하고 해머 드릴 드라이버라는 얘기예요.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제품을 받았을 때 어 케이스가 왜 이렇게 찐빠나 있어? 라고 <laughs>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 되게 낮잖아요. 이렇게 되면 장점이 생깁니다. 그게 뭐냐? 눕혀서 보관하든 세워서 보관하든 공간을 작게 먹어요. 이렇게 보관하는 뭐 이거야 뭐 높이가 거의 똑같으니까 상관없다고 쳐도 세워서 보관했을 때 어디 우리가 이렇게 협소한 공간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잖아요. 이럴 때 낮게 되면 장점이죠. 단점은 크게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하드 케이스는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게 뭐 공간 활용도도 그렇고 뭐가 좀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 애매하게 큰 거보다는 작은 게 낫다 이거죠. 일단 저는 계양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검은색 케이스로 바뀐 거에 대해서 굉장히 찬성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첫 번째로 때 덜 타고요. 두 번째로 이거는 판매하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햇빛 보면 빨간색은 주황색으로 변해요. 이게 <laughs> 빛이 바래면서 이상해지는데 검은색은 조금 덜 해요. 얘도 바르긴 바르면 좀 덜 해. 일단은 뭐 간단하게 넘어가기로 하고요. 제품 먼저 보... 근데 가방 좀 가볍다. 갑자기 드는 느낌인데 좀 가벼워요. 그럼 제품이 가볍다는 얘기인가? 자, 제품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드릴 드라이버와 해머 드릴 드라이버입니다. 아까도 몰랐는데 좀 가벼워요. 왜냐면 제가 이거 충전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리뷰를 해야 되니까. 자, 드릴 드라이버와 설명서는 옆에다 두고요. 해머 드릴 드라이버입니다. 일단 저는 첫 번째로 관심을 가진 게 뭐냐면 충전기였습니다. 구성품은 당연히 배터리 두 개와 본체 하나, 이렇게 충전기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충전기가 조금 뭐라고 해야 되냐, 눈길이 가더라고요. 왜냐? 급속 충전기를 넣어줍니다. 사 암페어짜리 충전기를 넣어줘요. 보통 뭐 일 점 오나 이 암페어짜리 넣어주거든요. 근데 얘는 사입니다. 성능이 두 배란 얘기예요. 그러면 충전을 빨리 시킬 수가 있다는 얘기죠. 크기도 굉장히 컴팩트하고요. 넘어가도록 하고, 자, 제품의 본체 요렇게 보시면 적당하게 생긴 것 같죠? 사실 요즘에는 제품들이 다 작고 이쁘게 잘 나와서 크게 뭐 옛날처럼 와 되게 이뻐요 라고 설명을 드릴 건 없는데, 일단 검정색에 빨간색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검빨은 뭔가 힘이 세 보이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렇죠? 장점을 말씀드리게 되면 손잡이의 요 지름입니다. 무슨 말이냐고 하면 제가 오늘 비교군으로 밀워키랑 웍스를 가지고 나와봤거든요. 밀워키는 힘 때문에, 웍스는 크기와 가벼움 때문에. 근데 자 보세요. 요렇게 보게 되면 무언가 차이점이 느껴질 거예요. 무슨 차이점이 느껴지냐? 좀 키가 큽니다. 제품이 키, 이게 머리 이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키가 좀 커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어? 얘가 왜 크지? 요즘엔 작게 나오는 게 추세인데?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잡아보고 알았습니다. 제가 잡아보고 그 이유를 알았어요. 그게 뭐냐면 손잡이의 지름이 요 트리거와 엄지, 중지, 검지로 연결되는 이 부분이 굉장히 슬림합니다. 역대급으로 슬림해요. 자, 이렇게 밀워키를 잡았을 때입니다. 엄지와 검지의 유격을 보세요. 이렇게 지금 떠있는 걸 보이시죠? 그 다음에 웍스. 웍스도 저는 그립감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웍스가 밀워키보다는 조금 더 좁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더 좁아요. 안 당겼을 때 이 정도 유격이 남거든요. 근데 계양 다 말이 돼 이게? 물론 제가 손이 큰 편이긴 하지만 다요. 탄창식인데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굉장히 슬림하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원래 손이 좀 작으신 분들은 탄창식을 불편하시거든요. 그립감 때문에 디월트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렇게 되면 편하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립감이 좋으면 무게도 조금 낮게 느껴지거든요. 기분상 낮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할 점입니다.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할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무게, 드릴 드라이버 기준으로 웍스와 동일합니다. 영 점 구면, 아 얘가 영 점 몇 기도 하면 무겁네. 뭐 영 점 몇 그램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을 하고 웍스와 무게가 거의 동일합니다. 근데 얘는 배터리가 한 개 더 들어가 있죠. 쉽게 얘기하면 웍스는 십 점 팔 볼트, max 십이 볼트입니다. 삼 점 육 볼트에 셀이 세 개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얘는 셀이 네 개거든요. 셀이 네 개인데 무게가 비슷하다는 점은 본체 무게만 봤을 때 얘가 더 가볍다는 얘기니까, 요렇게 배터리를 빼서 보게 되면 웍스는 셀이 세 개죠. 하지만 계양은 셀이 네 개입니다. 이 셀의 무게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본체가 더 가볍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 저울이 지금 부서지는 바람에 저울이 없어. 저울 빨리 사야 되는데. 일단 제품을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김새를 먼저 보여드려야겠죠. 검정색, 빨간색으로 일단 제 취향에는 맞아요. 뭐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조금 이쁘장하게 생겼습니다. 손잡이는 방금 말씀을 드렸고, 배터리의 잔량 체크는 위쪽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은 칭찬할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측면 보는 것보다는 사용하면서 이렇게 바로바로 보는 게 편하고, 배터리, 아 충전, 이게 다른 배터리구나. 어, 놀래라. 충전 또 해야 되는 줄 알았네. 배터리 잔량이 이렇게 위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 가시성이 좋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립은 뭐 다이아몬드, 아, 뭐 이거는 그냥 넘어가. 몰라. 그립이 편하다고 하는데 장갑 끼고 하니까 아무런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뭐 그냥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사실 저는 아이리스 그립 말고는 다 거기서 거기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척은 십 밀리미터의 척을 사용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항상 아쉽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는 뭐 이제 당연한 게 되고 있어요. 밀워키 말고는 전부 다 십 밀리미터니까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트리거는 기계식이고요. 이렇게 딱 안 잠겨 들어가는 거 볼 수가 있죠. 제품의 전장 같은 경우에는 밀워키보다는 작고요. 웍스의 해머 드릴 드라이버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근데 요거는 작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게 얘는 드릴 드라이버거든요. 해머 드릴 드라이버를 비교하게 되면 이렇게 조금 더 긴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이 두 제품을 왜 가지고 나왔냐? 아까 제가 스펙값이 재밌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제품, 두 제품이 해머드릴 기준으로 제가 십칠만 원 정도라고 알고 있거든요. 십사 점 사 볼트에 삼 암페어 기준 비싼 금액은 아닙니다. 근데 뉴턴미터가 오십이에요. <laughs> 이렇게 되면 이게 조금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오십이면은 이게 킹리적 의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밀워키가 오십이거든요. 밀워키가 힘으로는 끝판왕이죠. 아직까지 십 점 팔 볼트인데 오십 뉴턴미터면은 끝판왕입니다. 그래서 재밌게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 알피엠도 재밌습니다. 보통 뉴턴미터가 올라가면 알피엠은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밀워키가 오십 뉴턴미터의 최대 알피엠이 천칠백이고요. 웍스가 제가 토크가 기억이 안 나는데 토크는 좀 낮은 대신에 속도가 빠릅니다. 천팔백이죠. 그래서 이게 상쇄가 됐었는데 능력치가 좀 비슷하게 평준화가 됐었는데 얘는 속도도 천칠백오십이고 뉴턴미터도 오십이다. 이러면은 이상한데 뻥스펙의 느낌이. <laughs> 일단 죄송한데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나요. 왜냐면 많이들 우리가 속아봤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을 토크 측정이라는 거를 할 수가 없고 기본적으로 밀워키 오십 뉴턴미터와 속도 비교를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웍스와 속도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밀워키보다는 금액이 조금 저렴한 편이고 웍스보다는 금액이 조금 비싼 편이에요. 얼마나 잘 쓸 수 있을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해머 기능을 쓸 일이 없으니까 드릴 드라이버를 할게요. 해머 드릴은 그렇습니다. 유선 쓰는 게 좋습니다. 뭐 뚫리긴 뚫리겠지. 근데 시원하게 뚫리진 않으니까 그 부분은 그냥 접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이고, 오랜만에 꺼내네. 자, 배터리는 완전 충전을 해놓은 상태고요. 어, 이거 배터리 잔량 올라가는 거 이쁘네. 이렇게 해서 도로롱 이렇게 올라가네. 밀워키도 완전 충전, 웍스도 완전 충전입니다. 근데 소리가 되게 힘세게 돌아가는 느낌이 나요. 오늘의 실험 피스는 백오십 밀리미터의 우드 스크류입니다. 부하량 꽤 많이 걸리는 피스예요. 계양과 웍스 두 제품 모두 일 단 모드고요. 최대 토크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아, 계양이 이겼다. 일단은 십사 점 사 볼트의 계양이 이겼습니다. 토크 차이가 꽤 나기 때문에 얘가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고요. 뻥스펙은 조금 아닌 것 같은 느낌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일단 얘가 이겼기 때문에. 웍스 뭔가 안쓰럽네. 왜 그러지? 자, 계양 이겼고요. 다음에는 뭐 바로 뭐 밀워키죠. 두 번째는 밀워키와 계양 둘 다 일 단 모드고요. 최대 토크입니다. 시작!
한 번만 더 해보자. 잠깐만요. 자, 손 바꾸고 위치 바꿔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최대한 피스 밀집도 비슷한 곳에다가 두고 시작! 어, 비슷한 결과가 밀워키랑 웍스랑 속도가 비슷한데? 그럼 웍스가 느린 게 아니고 계양이 빠른 거였네요. 그렇죠? 오, 다시 보게 되는데 사실 별 기대 안 했거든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얘기하면 뻥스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기대를 하지 않고 있었는데 어, 괜찮네. 일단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중반 이후에 치고 가는 모습이 웍스나 밀워키보다는 조금 더 빠른 듯한 그런 느낌, 부하를 버티는 느낌이 더 좋다는 걸 느꼈어요. 일단 요거는 간단하게 실험을 준비를 한 거라서 뺄게요. 사실 요즘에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작업은 다 되거든요. 단예로 이런 거예요. 지금 막 극한적으로 하고 있지만 보통 제가 많이 쓰는 피스가 뭐냐면 구십 밀리미터의 델타 피스하고 칠십오 밀리미터의 델타 피스를 제가 많이 쓰거든요. 오십 밀리미터도 많이 쓰고요. 근데 사실 이런 거 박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거든요. 그냥 죽죽 치고 들어가기 때문에 답답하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제가 그래서 요새 막 극한 테스트 막 이렇게 하는 리뷰의 이유를 잘 못 느끼는 게 이렇게 축축 잘 치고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잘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뭘 준비했냐면 백 밀리미터의 이 hole saw로 멀티 백 밀리미터의 bimetal saw 요걸로 hole saw로 잘 뚫어지는지 한번 조금 가혹한 실험이긴 합니다만 조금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철판과 목재의 부하량을 살펴봤을 때 목재가 월등히 높기 때문에 이 정도가 된다고 치면 철재는 뭐 예를 들면 방화문의 타공이라든지 조금 큰 파이, 뭐 작은 길이 같은 건 다 뚫고 들어가고요. 방화문의 타공 같은 거라든지 좀 큰 파이의 타공을 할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그래서 요 one by 목재를 뚫어보고 요 two by 목재도 한번 뚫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단일 때도 뻑뻑하네요. 일 단으로 놓고 했나? 일단 힘은 받쳐줍니다.
이런 식으로 돌려도 돌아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one by는 타공이 되는구나. 사실 기대 안 했거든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two by. 이번에는 two by의 목재입니다. 시작! 와, 돌아간다. 아, two by는 못 뚫는 걸로. two by는 빡세네요. 그리고 드릴이 뜨뜻해지기 시작했어. 아니다, 나 한 번만 더 해볼래. 뚫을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이게 얼마나 남았지? 아, 이거 얼마나 뚫었는지 감이 안 오네요. 자, 두께를 볼게요. 삼분의 이 정도를 뚫었습니다. 일단은 백 밀리미터 타공이 two by는 안 되는 걸로. 근데 one by에 백 밀리미터 타공은 가능한 거를 볼 수가 있었어요. 사실 이 정도면은 십사 점 사 볼트에 기대하는 힘은 이미 넘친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타공은 크게 문제가 없는 거죠. 근데 제가 리뷰를 준비하기 전에 본사에다가 물어본 게 있거든요. 왜냐면 제품의 성능은 사실상 다 이렇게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 좋을 거예요. 요즘에 저렴한 중국산 이, 삼만 원짜리도 어느 정도 힘은 받쳐, 물론 이런 일은 못하긴 하지만 이, 삼만 원짜리 드릴들도 성능이 어느 정도는 올라와 있잖아요. 근데 국산 제품의 장점이 뭡니까? 에이에스잖아요. 에이에스에 관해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본사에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삼 년 동안 무상 보증을 한다. 왜냐하면 국산 제품은 외국 제품들에 비해서 내구성이 떨어진다, 이런 평가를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편견을 조금 깨고 싶었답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 무상 보증을 하는데 뭐 그런 건 예외가 되겠죠. 뭐 내가 떨궈서 부서졌다, 아니면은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마모되는, 자연적으로 교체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은 제외가 되겠죠. 근데 내구성에 관련된 뭐 삼 년 내에 기판에 뭐가 문제가 생기든가, 문제가 되면 안 되는 곳에 삼 년 내에 문제가 생기면 무상 보증을 해준답니다. 그러면 그게 생산 후 삼 년이냐? 그건 또 아니랍니다. 구매하고 한 달 안에 본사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제품 등록을 한대요. 제품 등록을 하고 나면 그 기간으로부터 삼 년 동안 보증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게 믿음이 쌓이는 거죠. 마지막으로 총평을 하게 되면 별점 네 개 정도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개, 뭐 열 개 기준 네 개가 아니고요. 다섯 개 기준 별점 네 개 정도를 주고 싶어요. 이유는 뭐냐? 국산이고 에이에스가 잘 된다. 그리고 품질 보증이 삼 년 동안 잡혀있다. 두 번째, 스펙 값이 타 제품들과 비슷하다. 이거는 새 제품과 헌 제품들의 비교이기 때문에 이게 완벽한 비교가 될 수가 없어요. 그 부분은 감안을 하고 얘네가 어느 정도까지 성능이 올라와 있나를 중점으로 봐주시고요. 세 번째, 이쁘다. <laughs> 검정 빨강이 되게 이쁘다. 네 번째로 그립이 좋다. 그리고 무게가 가볍다. 요거는 좀 같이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게가 가볍고 그립이 좋아서 피로감이 조금 적다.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마지막으로 본사에 한 가지만 더 여쭤봤어요. 힘 좋고 괜찮은데 고용량 배터리가 나오나요? 하고 제가 한번 여쭤봤거든요. 근데 삼 암페어 배터리가 끝이랍니다. 밀워키처럼 육 암페어 배터리가 나오질 않는데요. 웍스나 계양이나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계양에서 나오는 해머 드릴 드라이버와 드릴 드라이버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 영상은 항상 참고만 해주시는 거 아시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참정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마지막에 투바이 뚫을 때 있잖아요. 원래 웽 하다가 덕 서거든요. 얘는 근데 돌리려고 돌리려고 하는 게 어 뭔가 힘 쪽으로 많이 올라왔구나, 이런 생각을 한번 했습니다. 못 뚫은 게 조금 아쉽긴 해요. 뚫었으면 역대급인데. 아예 아깝다.